언니! 더워. 난 먹을 때 케이짱이 좋아. 그래?
나 지금 코 고는 거 너무 스트레스 받아. 근데 자는데 뭐라고 할 수도 없고, 진짜. 우리 그것 때문에 싸웠잖아, 언니랑. 아, 코 좀 골지 말라고. 야, 그럼 어떻게 하냐? 막 나한테 이래. 근데 할 말이 없는 거야. 맞잖아. 자는데. 새벽 3시, 4시에 자는 건 당연한 건데, 나 방송한다고 코 골지 말라 그럴 수도 없고. 그냥 방송할 때야 방송한다 그러도 치더라도, 잘 때는 씨, 내가 얼마나 괴롭겠냐. 나는 밤새도록 방송하고, 어? 이제 편집하고, 좀 자려고 딱 이러고 있는 코를 더럽게 고는 거야, 진짜. 그래서 내가 잘 때 뺨 한 대 때렸어. 너무 열받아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내가 얼른 잔 척했어. <laughs> 아, 그리고 코 고는 게 내가 한국 방송에서 봤는데, 코 고는 사람들 있잖아. 여기에다가 그 반창고 같은 테이프를 붙이고, 입에다가 이렇게 테이프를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붙이면 코를 안 곤다는 거야. 그래서 실제 또 연예인이 그거를 했어. 실험을 해봤었는데 진짜 코를 안 고는 거야. 코 고는 게 줄어든 거야. 내가 우리 언니한테 해봤다? 전혀는 독한 년이야. 졸라 골아. 아침에 깨보니까 야, 그 테이프가 뜯어져 있더라, 야. 독한 년이야, 저거. 아무도 안 골아요, 가족이. 그거 진짜 축하한다. 이렇게 하면 걸리지도 않는다니까? 그냥 저렇게 쭉 가. 진짜 마라톤 하는 것처럼. 마라톤, 코 고는 걸로 마라톤 했으면 전혀는 1등 했을 거야. 소리 들려달라고요? 들려. 이게 작다고? 야, 우리 지금 2층이에요. 지금 언니가 로프트에서 코를 고는 거야. 로프트도 여기서 자는 게 아니라 저쪽 구석에서 자는 거야. 저쪽 구석에서 자는데 이렇게까지 여기 마이크가 여기 있는데 이렇게 들리는 거면 작게 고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내가 바로 옆에서 잔다고 생각해봐요. 이거 봐, 지금도 저렇게 들리잖아. 2층에서 자는 거라니까. 바로 옆에서 코 고는 게 아니라니까, 여러분들. 뭔가 상당히 오해하고 계시는 모양인데. 언니도 피곤하겠지, 일하고 왔으니까. 아, 근데 나도 피곤해. 나도 일하잖아. 나도 오늘 밖에서 일 보고 온 사람이란 말이야. 저 계속 골아. 냅두면 계속 골걸? 내가 이렇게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잖아. 그리고 내가 지금 거의 한 20분 동안 언니를 씹고 있잖아요. 근데 저렇게 안 깨는 거야. 언니! 막 이렇게 모른다니까? 그리고 알람이 막 여기서 울려. 언니가 이제 여기다가 알람을 해놔. 여기다가 알람을 해놓는다? 그러면 나는 제가 잠귀가 밝다고 했잖아. 난 옆집 진동 소리만 들어도 깬단 말이야. 근데 이거 진동이 계속 울린다고 생각해봐. 벨이, 그것도 벨로 해놔, 이년은. 그래서 내가, 하, 언니 알람, 내가 가만히 있어봤어. 내가 맨날 알람을 내가 꺼주고 이제 언니를 깨워주니까 언니가 버릇됐는지 이제 알람을 울려도 안 일어나. 그래서 내가 나도 언제 한번 내가 그래 씨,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 나도 끝까지 안 껐어 알람을. 끝까지 안 껐는데 어씨 내가 졌어 씨. 제일 짜증날 때가 나는 피곤해 죽겠는데 밤새 가가지고 이제 막 이제 좀 나 좀 편하게 자야지 그러고 이제 아침에 딱 잠들면 언니도 그때 잘 때가 있단 말이야. 밖에 안 기어 나갈 때. 그러면 이제 언니는 막 코를 골고 있잖아. 그러면은 너무 짜증나는 게 나는 잠 못 자서 막 계속 아, 뒤척뒤척 나도 막 거려. 그 나는 또 이제 아, 피곤해가지고 나 또 출근해야 되는 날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럼 피곤해가지고 막 이러고 있는데 언니는 막 너무 상쾌한 얼굴로 잘 잤다 요지랄하면서 일어날 때 진짜 흥부 이렇게 밥주걱으로 뺨 맞았잖아요. 나 그 밥주걱으로 진짜 언니 뺨 따개를 이렇게 확 때리고 싶다니까. 너무 얄미워가지고. 뻥 안 치고 언니 코 고는 소리를 계속 들려줄까요? 그러면은 밤새요. 나는 진짜 예민해요. 잘 때. 나는 진짜.
그래?
나는 그래서 내가 그래서 언니랑 같이 살면서 터득한 방법이 뭐냐면 진짜 막 졸려 죽기 전까지 있죠. 내가 진짜 지금 안 자면 안 되겠다. 이럴 때까지 계속 깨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게 버릇이 돼가지고 웬만하면 이제 아침에는 잠도 안 와. 그래서 진짜 막 지쳐 쓰러져서 막 이러기 전까지는 위에 안 올라가요. 진짜 쉬질 않죠. 내가 지금 깨워볼까 언니한테? 지금 또 쉬셨다. 언니 깼어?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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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골아요? 안 골아요? 골고 있어. 조그맣게 골아 지금. 발동 걸고 있어 다시. 저거는 깨어있는 상태라고 할 수 없어. 저봐 저봐. 코 골잖아 지금 또. 진짜 언니 잠깐 이렇게 깨고 사람 좀 깨면 언니 내가 이렇게 잠깐 깼을 때 누가 나를 부르면 사람이 원래 깨잖아. 근데 저 사람은 안 그래. 저 사람은 그러지 않아요. 잠깐 하고 또 이래요. 점점 커지잖아. 크게 부르면 깬다고요? 언니! 언니! 코골이 더 커져. 어머머, 어머머, 제발, 어머머. 어머머, 어머. 일어났어, 일어났어. 언니, 모두 언니의 코 고는 소리로 지금 대화를 꼽히고 있어. 나한테 잘해. 나한테 못하면 네 사진 다 SNS에 풀어버릴 거니까. 알겠냐? <laughs> 깬 거 같아요. <laughs> 근데 코 고는 소리 얘기하는데 시청자들이 조금씩 늘었어.
언니랑 얼마나 같이 살았냐고요? 우리 이제 2년 넘었나? 2년 넘었어요. 근데 언니가 처음엔 안 골았어. 언니도 한 1, 2년 젊었을 때는 안 골았어. 근데 이게 언니가 나이가 조금 먹으니까 코를 좀 심하게 골더라고. 왜 그런지 모르겠어. 근데 언니가 막 대학원 막 논문 쓰고, 그리고 막 언니 막 취업 문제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때 그때부터 코를 골기 시작해가지고 지금까지 골아요. 앞으로도 그럴 것 같아요. 괜찮아요. 내가 어차피 쟤 데리고 살 거 아니니까요.
가오 아니고 나 또라이야. 근데 지금 현피는 뭐 할 도구도 없어. 근데 난 싸움은 좆도 못하지만 한 새끼 노리면 둘 중 하나 죽이거나 상대가 무릎 꿇고 사과할 때까지 죽여버리듯이 해버리거든. 사과 안 해. 그러니깐 싸울 거면 싸우자고.
아, 또 골아. 닥쳐, 이년아. 닥쳐, 이년아. 닥쳐! 진짜 28개 쟤 주고 싶다. 근데 별풍선 진짜 실제로 이렇게 줄 수 있는 거면 제 콧구멍에다가 28개, 218개 내가 진짜 제 콧구멍에 넣어주고 싶다. 28 이러면서. 뱃살 흔들리는 거 보기 부담돼요. 그래도 봐. 보라고. 봐. 보라고. 내 뱃살이지 네 뱃살이야? 봐. 다 내 거야. 내 똥배야. 봐. 보라고. 언니가 보여준다는데. 봐. 일본 놀러 오시면 이렇게 실제로 우리 언니를 지나가다 보면 코를 한 대 때려주세요. 빠 이렇게. 중독된대. 말도 안 돼. 어헐. 언니! 언니! 수술하라고요? 수술, 내가 지금 언니 코골 너무 심해가지고 여기다 끼는 거 내가 언니 선물해줄까? 내가 언니 이거 좀 제발 끼고 자면 안 돼? 내가 사줄게 그랬는데도 자존심 상한 얼굴로, 아, 뭐? 아, 뭐 껴 싫어. 막 이러는데 수술 받으다 그러면 퍽이나 하겠다, 제가. 나 쟤 수술 좀 시켜주세요. 쟤 좀 수술하라고 누가 좀 꼬셔봐. 야! 망하려나! 저 불굴의 의진이냐, 저거는 저거. <laughs> 불굴의 코골러래. 남자친구 이름 불러보라고? 사이토짱, 사이토짱. 언니 사이토한테 전화 왔어. 언니 사이토 전화 온 것 같다고 전화 받으라고. 언니 불났어! 언니 불, 불, 불! 일어났어, 일어났어, 일어났어. 그래, 자는 사람 냅두자. 그래.
君だよ、君なんだよ。笑顔をくれた。
여러분, 저 진짜 갈게요. 오늘은 맨날 저 갈게요 그러고 맨날 막 인사만 막 30분, 40분 하고 그랬거든요. <laughs> 오늘은 그냥 빨리 사라지도록 하겠습니다.